안녕하세요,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데이트 비용 문제입니다. 예전에 연애 Q&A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댓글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아예 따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사실 중학교 때부터 주변에 데이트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저는 계속 궁금했어요. 왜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내야 되지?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돼서도 계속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인이 돼서도. 왜냐하면은 제가 그런 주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신기한 거지. 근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정말 주변에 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굳이 제 입으로 말을 꺼내진 않았어요. 나만 바보 같고 나만 호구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서 보시는 많은 어린 설탕이 분들도 예전에 저처럼 데이트 비용에 대해서 몇 가지 의문점들이 있으실 거예요. 왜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가? 왜 내 남친은 내 전남친만큼 돈을 많이 내지 않는 건가? 왜 내 남친은 다른 내 여자친구들의 남자친구만큼 돈을 많이 내지 않을까? 혹은 돈을 비슷하게 아니면 더 많이 내는 내가 호구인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해요. 왜냐하면은 돈이라는 건 너무나 스펙트럼이 크기 때문에 정말 큰 부자들이 많고 정말 돈이 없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엄청나게 큰 스펙트럼 안에서 어떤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돈 씀씀이는 달라야 되고 우리는 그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떠냐면 굳이 저한테 돈을 많이 내면서 저를 만나야 되는 남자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차라리 제가 돈을 더 많이 내서라도 내가 만나고 싶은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지. 근데 이거는 제 이야기고, 어떤 사람은 남자가 데이트 코스 다 짜오고 돈도 다 쓰고 차도 다 태워주고 그렇게 해서 나를 모시고 다니길 바라죠. 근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하죠. 내 몸이 편한 걸 최우선으로 하는 거. 근데 그렇게 해주는 남자가 나보다 더 섹시하고 나보다 더 잘생기길 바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보다 덜 섹시해도 된다. 나는 내 몸 편한 게 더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돈 많이 써주는 남자를 만나시면 되고, 나는 나보다 더 섹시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돈을 더 쓸 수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나보다 더 섹시한 남자를 만날 것인가, 나한테 돈을 더 많이 내는 남자를 만날 것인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완전히 극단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둘 중에 그래도 내 선호도가 어디에 더 가까운지는 과거 경험들을 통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릴 때부터 남자를 좀 많이 만나면서 깨달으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내가 뭘 더 좋아하는지를 알아내는 게 내 자아를 찾아가는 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데이트 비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트 통장을 권하고 싶어요. 친구끼리 그냥 갯돈 통장 만들듯이 똑같은 거죠. 근데 친구들보다 애인을 훨씬 더 자주 만나니까 돈 쓸 일도 자주 있고 내야 되는 돈도 많기 때문에 더 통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돈을 쓸 때마다 이번엔 누가 내지? 이렇게 일일이 생각하는 게 솔직히 귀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친구들이랑은 뭐 1대1대1대1 이런 식으로 다 똑같이 돈을 내겠죠. 근데 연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더 내야 되는 돈이 크기 때문에 비율이 좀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뭐 5대5를 내든 6대4를 내든 3대7을 내든 그걸 각자 돈 사정에 맞게 비율을 정하고, 그리고 한 달 데이트 비용 토탈 금액을 정해서 매월 1일에 돈을 넣는 거지. 그러니까 갯돈 넣는다고 생각해요. 친구들끼리도 갯돈으로 놀면은 속 편하고 좋잖아. 근데 나는 데이트 통장도 싫고 남자가 나한테 돈을 많이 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나보다 좀 덜 섹시한 남자, 그러니까 나 좋다고 따라다니는 남자들 중에 하나 골라서 사귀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돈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어떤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그 사람의 인생 순위가 뭔지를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이 시간과 돈을 어디에 쓰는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공부할 거 다 하고 일할 거 다 하고 친구 만날 거 다 만나고 게임할 거 다 하고 그러고 남는 시간에 남는 돈으로 나를만나러오는 남자는 그 사람 인생에서 나는 그 정도 순위라는 거지. 공부, 친구, 게임, 그 다음에 나. 시간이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돈을 어디에 쓰는지 보면은 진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이거는 속일 수가 없는 문제예요. 나는 없는 시간 쪼개고 없는 돈 모아서 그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은 남는 돈, 남는 시간으로 날 만나러 온다면은 두 사람의 인생 순위 그리고 가치관이 안 맞다거나 혹은 두 사람의 애정도가 맞지 않다는 거기 때문에 헤어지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 인생 순위라는 게 내가 뭐 삐져가지고 싸우고 지지볶고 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포기하시고 다른 분 찾으시길 바랍니다. 돈과 사랑, 사랑과 돈, 정말 떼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